안녕하세요 여러분, 강민혁입니다. 계속해서 신한은행 3번 그리고 4번 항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이런 이야기 잘 안 하지만 너무 딱딱하게 영상만 찍는 것 같아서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이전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때려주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3번 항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부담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결과적으로는 어느 정도 금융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는지 이 부분도 있겠지만 이 금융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느냐, 저는 그러한 부분들을 더 강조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우리 사회에 금융이 필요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할 말은 없는데 그 당연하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스스로 의미를 부여할 수 있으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금융 때문에 어떠한 사람들은 굉장히 힘들어 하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융이 따뜻하다라는 거, 그리고 금융이 우리 사회에 반드시 필요한 그러한 기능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뼛속부터 의심 없이 믿고 있다라는 것, 그걸 강조할 수 있어야 되는 항목이기 때문에 더더욱 더 여러분들이 이 항목을 작성하실 때 좀 더 고민을 많이 해주셔야겠다라는 말씀 강조하면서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는 이슈는 저는 사실은 한정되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엄청나게 많은 지원자들이 다양한 이슈를 선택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는 10가지 넘기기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평가자당 이미 동일한 이슈를 수십 건 이상 읽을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 지원자가 남들이 선택하지 않는 그런 특이한 이슈를 선택하려고 하기보다 어떠한 금융에 대한 이슈를 잡더라도 그 이슈에 대해서 우리 지원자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러한 이슈가 어떤 부정적인 측면도 있고 긍정적인 측면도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의 이러한 금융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소중하고 필요하다라는 그러한 큰 틀의 방향이 잡혀야 되고, 그리고 누가 보더라도 일반적으로 신문사설에 나와 있는 그러한 이슈들을 여러분들이 베껴가지고 자기 생각인 것처럼, 혹은 때로는 그게 자기 생각인 건지 일반적으로 이미 서술된 건지 그런 것도 구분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자소서를 계속 쓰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이슈를 엄청나게 차별화되는 주제를 잡기보다도 일반적인 이슈에서 본인만의 어떤 견해, 그 올바른 시각과 금융에 대한 깊이, 이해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줄 수 있어야 되겠죠. 물론 이 금융과 직접적인 이슈도 있을 수 있고요. 금융이라는 게 우리 사회 전반의 모든 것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금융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이슈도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가 있겠습니다. 거듭 강조드리지만 표면적으로 언론 뉴스에서 이러한 금융 이슈와 관련해서 이러한 움직임이나 뭐 이러한 시각이 굉장히 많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걸 무조건 따라가는 것은 저는 뭐 여러분들이 너무 공감한다면 그렇게 쓸 수 있겠지만은 맹목적으로 그렇게 따라갈 필요는 없고, 항상 이슈를 바라볼 때는 동전의 앞면과 뒷면을 360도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이 있다라는 걸 얘기하실 수 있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런 이슈가 이제 영향을 주는 부분에 있어서도 단기적인 부분들과 중장기적인 부분들, 이제 그런 것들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하시면서 단순하게 눈앞에 있는 것들만 언급하지 마시고 그러한 부분들이 어떤 부분에 다 영향이 가는지, 그리고 어느 시기까지 영향이 갈 수 있는지 그러한 폭을 최대한 넓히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 드려봅니다. 신한은행에 미치는 영향 뭐 이런 부분들을 뭐 쓰셔도 되고요. 뭐 작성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잡은 이슈에 대해서 얼마나 그 팩트와 자신의 생각을 구분하고 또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면서 얼마나 다양한 근거를 들 수 있는지, 그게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려면 해당 이슈에 대한 공부뿐만 아니라 금융 이 메커니즘에 대한 기본적인 사실 이해가 없으면 그 이슈가 왜 좋은지 안 좋은지에 대한 부분을 판단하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슈 자체만 건드리려고 하지 말고 내가 생각하는 그 이슈가 어떤 부분이다라고 생각하는 그 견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금융과 관련된 여러 가지 시각과 정보와 팩트와 지식과 그런 기술적 측면에 대한 부분들을 같이 응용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그런 것들 강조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혹시나 뭐 전문가의 말을 인용한다라든지 아니면 전문가의 어떤 시각이 있다라든지 아니면 해외 어떤 사례가 있다라든지 그런 것들은 출처를 좀 명확하게 밝히시면서 여러분들이 거기에 공감한다라고 하셔야지, 그냥 여기서 봤는데 이거 왠지 내 거 같다라는 느낌으로 가지고서 쓰시면은 평가자가 봤을 때는 사실은 더 솔직한 지원자가 아닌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좀 해주셔야 되는 게 아닐까라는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여기 보시면 구성 순서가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주제를 먼저 제시하고 결론 및 구성 요약을 하시고, 그다음에 본론을 얘기하시고 마무리 재강조, 혹은 여러분들이 주장, 이유, 근거 사례, 재주장 이런 방식을 통해서 소제목을 구분하신 다음에 강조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어떠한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이러한 이슈가 어떠어떠한 영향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이 이슈에 대해서 개인적인 어떠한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 이러한 부분들을 크게 세 가지 측면으로 나눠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뭡니다. 두 번째는 뭡니다. 세 번째는 뭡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슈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을 강조드렸습니다. 뭐 입사 후에, 입행 후에 혹은 신한은행이 어떻게 이런 부분을 강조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논리적인 어떤 구성을 잡아서 들어가셔야지, 그냥 계속해서 어려운 이야기들을 쓰다 버리니까 이 문단과 문단 사이가 굉장히 어색하게 글 쓰는 경우가 많아질 거예요. 이런 항목을 쓸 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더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내용은 여러분들의 생각만으로 적는 게 아니라 어디서 팩트를 가지고 오는 거기 때문에, 팩트를 가지고 오다 보면 꼭 이 내용을 꼭 넣고 싶은 부분들이 있지만 그런 걸 넣고 넣고 넣다 보면 굉장히 문장이 어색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주의하기 위해서라도 이런 식으로 구성을 명확하게 잡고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아니면 이거는 이제 오레오에 대한 방법인 거잖아요. 그래서 보통 주장, 이유, 근거, 사례, 재주장의 방식인데 어떠한 이슈에 대해서 저는 어떠한 견해를 강조드리고 싶다. 그 이유는 어떻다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이와 유사하게 이 이슈에 대해서 내 생각과 마찬가지로 어떠어떠한 뭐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아니 어떠어떠한 근거가 있기 때문이다. 나는 그래서 이런 이슈에 대해서 어떠한 견해를 갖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구성적인 측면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제가 뭐 특정 이슈에 대해서 언급을 하진 않겠지만은 보통 우리가 이제 이런 이슈를 잡을 때는 그래도 뭐 정치적인 부분이나 그러한 국가 정책과 관련된 직접적인 금융 이슈를 건드리는 것은 사실은 조금 민감해요. 그래서 지금 특히나 이제 부동산 정책과 관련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이 금융 이슈에 대한 부분들도 많이 보여지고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잡다 버리면 물론 이제 부동산이라는 게 뭐 정치적인 거냐 그런 건 아닐 수 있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지나치게 국가 정책의 어떠한 호불호가 느껴지는, 그러니까 지금 국가 정책이 잘 되고 있다, 그게 안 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호불호가 나뉘는 약간 그런 것들이 지금 많이 있거든요. 제가 이제 그걸 얘기하게 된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걸 딱 보면서 이제 오히려 그런 것들을 더 쓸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적으로 지금 뭐 대출과 관련된 <laughs> 그런 부분 얘기를 안 하겠지만 <laughs> 하여튼 너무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건드셔가지고 난이도를 높일 필요는 없다. 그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글로벌 금융과 관련된 그런 이슈들 뭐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수가 있겠죠. 좋습니다. 향후에 이 부분은 면접과도 연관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면접에서도 어느 정도 좀 더 관심도 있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을 얘기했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주의해야 될 점 하나가 아마 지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뭐 통계 결과라든지 어떠한 지표, 숫자 그런 걸 쓰실 때는 다시 한번 꼼꼼하게 그 숫자가 정확하게 표기됐는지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잘못 체크하게 된다면 굉장히 그 실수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숫자에 대한 부분들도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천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800자 이상은 써주셔야 되겠죠. 성의상. 4번 항목에 대한 부분 한번 봐볼게요. 요게 이제 결국 저는 여러분들한테 요구하는 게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악착같이 어떻게든 집요하게 뭔가를 해내야 된다. 그래서 좀 결과물을 내는 약간 그런 모습을 보여주셔야 되기 때문에 목표 지향과 뭐 영업력, 그 다음에 성과 도출, 야무진 일처리, 약간 이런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연결해서 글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일단은 소재를 선택하실 때 뭐 개인적인 소재보다도 팀 활동 내에서 본인에게 주어졌던 어떤 목표를 본인이 완벽하게 완성해냈다. 악착같이 이걸 이겨냈다. 집요하게 어려움을 극복했다. 약간 그런 관점으로 접근해 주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려움을 어떠한 이겨내는 여러분들이 강조하는 게 뭐 예를 들어서 책임감일 수도 있고요. 문제 해결 능력일 수도 있어요. 창의성으로 목표를 달성할 수도 있고요. 도전적인 목표를 보여주면서 목표 지향적인 측면을 얼마든지 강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기 나와 있는 인재상에 대한 부분 역시나 여러분들이 고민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보면 도전 목표를 향해서 강력하고 신속하게 실행하는 사람이다 나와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이 고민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근데 이 실행력 있잖아요. 혹시 이걸 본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실행을 강조하겠다라고 하실 수 있는데 실행력이라는 것을 말로 풀어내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여러분들. 추진력도 마찬가지고 실행력도 굉장히 좀 달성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키워드인데, 제가 만약에 이 글을 쓴다라고 한다면 어떤 팀 활동에서 공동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내 역할뿐만 아니라 팀에 도움이 되는 그러한 역할까지 맡아가면서 팀원들의 협력을 이끌어내고 함께 그런 것들을 없는 힘까지 쥐어짜내면서 악착같이 어떻게든 해냈다. 약간 뭐 요런 <laughs> 관점으로 강조하지 않을까. 근데 방금 이 아저씨가 이야기한 게 너무 많은 키워드가 들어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큰 틀에서는 일단은 역시나 목표를 완수하는 이제 그러한 측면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점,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신다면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항목이 되겠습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타 회사 작성하실 때 극복하기 어려웠던 경험이 있나요? 그 다음에 뭐 도전 경험이 있나요? 그 다음에 뭐 성공 경험이 있나요? 약간 이런 항목에서 작성했던 내용들을 이제 복붙하셔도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문제가 없다. 여기 나와 있는 것들처럼 뭐 실행력이라든지 뭐 꼭 이런 부분으로 여러분들이 강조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이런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쓴 내용이 좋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을 강조하는 거 충분히 좋은 방법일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핵심 가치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 보면 이 최고지향 있잖아요, 여러분들. 도전적으로 실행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지속가능한 성과를 창출하여 끊임없이 학습하고 탐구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이런 측면의 뉘앙스로 접근하시면 어쨌든 아까 얘기했던 도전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들 약간 상호존중, 팀워크, 주인 정신 약간 이런 부분들까지 제가 반영해서 아까 얘기했던 소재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떠나서 어쨌든 최고지향, 어떻게든 나한테 주어진 걸 나는 해낸다. 나에게 이 실적 목표가 오면 나는 어떻게든 악착같이 해낼 것이다. 그런 부분들을 저는 이 4번 항목에서 강조하면 좋지 않을까 그 말씀을 드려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 1번 항목에서 여러분들 1번 항목에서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강조했다라고 한다면 4번 항목에서는 좀 더 다른 뉘앙스로 접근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 같으면 4번 항목을 먼저 쓰시는 게 더 좋을 수 있고요. 1번 항목은 왜냐하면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키워드의 폭이 넓기 때문에 다른 명확한 키워드를 먼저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1번으로 돌아와서 작성하시는 게 좋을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여러분들과 이전 영상에서 1번과 2번, 그쵸? 그 다음에 요 3번, 그리고 이 4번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살펴봤는데, 아무래도 이제 2번과 3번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시간이 좀 소요될 거라고 보여져요. 근데 정말 진지하게 이 회사가 다른 이 은행이랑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를 구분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나만의 금융에 대한 철학과 나만의 어떤 목표, 그리고 그런 것들을 왜 신한은행인지에 대한 것들을 역으로 저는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그 정보도 여러분들 눈에 더 많이 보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서 이제 은행권 채용이 정말 활발하게 진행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기다린 만큼 이렇게 또 채용 공고가 반갑게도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우리 이제 신한은행에 지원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이 가이드도 보시고 여러분들만의 그런 논리로서 좋은 결과를 꼭 얻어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좀 유치하지만 깨알 같지만 요 부분 잊지 마시고요. 한번 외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사랑이다. 간만에 제가 <laughs> 1년 만에 얘기하니까 여러분들도 웃으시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